자, 언니 요거는 우리 아방하게 입는 거 우리 겨울용으로 나왔죠? 근데 지금 이제 입는 거 봄, 여름으로 입는 거. 제가 지금 치마 입은 거랑 아니면은 아방한 항아리 치마랑 같이 입으면 진짜 찰떡이에요, 찰떡. 자, 얘 모자 있어요. 모자 없는 것도 있어. 그쵸? 화이트 자전거 티? 싫은데? <laughs> 자, 요렇게 아방하게 아방방방 하다고 해서 이거를 그냥 아방한 느낌의 이거 조끼. <laughs> 세이즈님 드릴게요. <laughs> 이 새끼. 음에 없으면 이렇게 난리여. 요걸로 제가 입은 거 화이트 있나요? 예영 언니. 그리고
그때 10개 갖고 있어.
캐린 언니. 그리고 한번뿐인 인생님. 네. 조방향님. 조방향님 이거 조끼 3.8 드릴게요. 한번뿐인 인생님. 화이트. 화이트.
뭐?
<laughs> 병양 언니. <laughs> 조끼. 조끼. 조끼 꼭 입어. 조끼. <laughs> 이거 되게 귀엽고 이뻐요, 언니. 내가 키가 커서 그렇지 언니들은 조금 밑으로 내려오면 더 이뻐.